오늘 저의 간식입니다. 아, 원래 오늘은 집에 있으니 활동량도 없고 해서 간식을 패스하려고 했는데 언니가 오면서 갑자기 유명한 데에서 빵 사왔다 해가지고 안 먹을 수 없잖아요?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얘는 치즈바게트, 여기 제일 유명한 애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얘가 이제 약간 짭조름한 애고, 얘는 그냥 그 슈크림 뭐 그런 그거 있잖아요. 그 카스테라 묻혀가지고 알죠 알죠? <laughs> 그건데 얘가 짠 단이니까 짠, 단, 짠, 짠 이렇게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 맛있을 수밖에 없는 비주얼.
음. 좀 눅눅해져가지고 에어프라이기에 돌렸더니 음, 맛있어요. 음, 존맛탱이. 아이스를 먹고 싶은데 집에 얼음이 다 떨어졌더라고. 너무 슬퍼. 여기가 약간 이렇게 역광이라서 이런 거는 그냥 많아 보여도 너무 가벼워. 내가 그래서 더 건강빵을 좋아하나 봐요. 그거는 약간 하나만 먹어도 묵직해가지고 뭐 먹은 느낌이 나는데 이런 거 먹어도 먹은 느낌이 안 나. 생각한 거보다 엄청 자극적이고 막 이러지도 않고요. 엄청 짜고 막 달고 이런 맛있는 느낌일 줄 알았는데 꽤 담백해요. 입었어. 그 다음에 요 슈크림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진짜 이런 종류의 빵은 진짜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요. 음, 달달합니다. 맛있습니다. 이런 빵은 무조건 이렇게 크게 먹어줘야 샥! 어, 벌써 하나 남았네. 빵! 이게 무슨 일이지? 음! 맛있어요. 둘 다 맛있어. 왠지 제 예감상 더 먹을 것 같아요. <laughs> 쓴이 안 차. 이게 무슨 일이지? <laughs> 오 분 만에 끝나버렸어. 내 간식이.
너무 아쉬운걸? 아무튼 <clears throat> 고민을 좀 해봐야겠어요. 나 오늘 활동량 진짜 일도 없었는데 점심에도 찜닭 먹었거든요. 먼저 공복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을 벌컥벌컥 마시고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. 제가 요 며칠 진짜 식단도 잘 안 하고 운동도 너무 지금 많이 쉬고 있거든요. <laughs> 그래서, 그래서 정신 차리려고 카메라를 켰어요. 카메라를 켜야 운동을 좀 할 것 같아서 지금 운동을 하고 좀 든든히 아침 겸 점심을 먹고 간식 먹고 저녁 먹고 이렇게 딱 세 끼만 먹을 겁니다. 평소에는 아침 먹고 점심 먹고 간식 먹고 저녁을 먹었으니까. 네, 오늘 무슨 운동을 할지 아직 안 정했는데 전신 운동을 하려고 해요. 간단히라도. 정신 차려야 돼 진짜. 그러면 운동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Follow, follow me. 나 오늘은 기필코 운동한다.
쏘리.
나 헬스장 가기 귀찮고.
아, 그럼.
계속 널 그리다 잠들어. 난 맞는데 넌 사랑이 아니라고 말을 하네요. 내 맘인데 넌 왜 넌 내 맘인데
You and me in the Moonlight 아, 너와 나 저 달 뒷면으로 가.
한 세트만 더 하고 스트레칭만 하고 끝내겠습니다. 왜냐면 공복에 또 너무 과하면 근손실이, 이 소중한 활동에 근손실이 오기 때문에 <laughs> 너무 힘들다. 다 되게 힘든 동작이어가지고 세 동작 해도 운동이 충분히 됩니다. 계속 오랫동안 심장이 뛰거든요. 전신 무산소 운동. 마지막은 사십 개에서 백 개를 채워보겠습니다. 아, 좀 덜 쉬었나? 아, 기대.
여러분, 저는 이제 운동이 끝이 났으니까 어, 샤워를 하고 아침 겸 점심을 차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고생했어요. 안녕. 방금 점조로 먹겠다고 내가 찍었는데 <laughs> 이게 무슨 일이야.